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훌륭하다 미주대입니다. 금요일 미증시는 다 올랐어요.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그리고 나온 지표들도 괜찮았어요. 유월 비농업이 팔십오만 명 증가했고요. 예상이 칠십만 명 정도 예상이었는데 굉장히 잘 나왔어요. 실업률은 예상이 오 점 육 퍼센트였는데 오 점 구 퍼센트 나왔고요. 상황이 일자리는 잘 나왔는데 실업률은 높았어요. 이 부분이 약간 이상할 수도 있고 어느 부분에서는 이 지표들이 증시를 올리는데 좋은 역할을 했다고 나오고 있어요. 우선 실업률이 늘어난 것은 간단히 생각해 보면 일을 할 수 있는 인구수가 늘어나서 실업률이 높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증시를 올릴 수 있었다 하는 것은 증시에서는 일을 할 수 있는 인구수가 늘어났다는 부분보다는 비농업 지표가 잘 나옴으로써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면서 고용지표가 숫자상으로는 좋은 게 아니기에 금리를 높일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든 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금리를 내리는 역할도 할 수 있는 것이 되고요. 또 한편에서는 코로나 이후에 일자리 수는 아직 회복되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 나왔어요. 이런 이유들로 금요일에 십 년물 국채는 하락하면서 끝났고요. 달러가 최근에 강세였는데 달러도 많이 떨어졌고요. 역시나 금리 인상 가능성이 낮아졌다는 이야기 나왔어요. 금요일에 성장주가 상승을 주도했는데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반면에 금융주나 에너지는 조금 내렸고요. 금요일에 나스닥이나 에스앤피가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요. 계속 와, 어떻게 계속 오르지? 마치 누가 머리끄댕이 잡고 막 올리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보통 이런 캔들이나 상승세를 보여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대부분이 꽤나 큰 상승을 해주거나 급등주들이 좀 나와줘야 하는 상태였는데 심지어 중국주들 좀 올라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근데 극심한 차별화 장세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하락하는 종목도 꽤나 있었고요. 그리고 페이스북이나 페이팔, 스퀘어는 거의 움직임이 없이 약보합을 보이다 음봉으로 끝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미국은 월요일에 쉬는 장이면 목요일부터, 빠르면 수요일이지만 보통 목요일부터 휴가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물량이 줄어들고 차별화 장세가 나타나기도 하고 주말은 잘 지내라고 해서 강보합이든 약보합이든 만들어주고 끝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번에는 평소와 다르게 물량이 많았어요. 거래량이 많았다는 건데요. 굉장히 많다기보단 평상시와는 다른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전업하는 친구들도 원래 이런 시기 되면 트레이딩 안 하고 가족과 함께 여행을 떠납니다. 근데 물량 들어오는 거 보고 휴가 떠난 친구들이 휴가지에서 트레이딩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리고 아예 주식창 닫고 휴가 떠난 친구들은 물량이 이렇게 많을지 몰라서 낚시를 갔는데 아쉽다라는 말을 하는 친구도 있었고요.
근데 말이 그렇지 제대로 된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장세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많은 전업 트레이딩 그룹방에서도 너무 차별화 장세가 심하니까 활발하게 트레이딩이 일어나는 모습은 아니었고요. 역시나 휴가철이니까 처음부터 오늘은 관망이나 하자라는 자세로 있었을 거예요. 하여튼 극심한 차별화 장세든 하락한 종목이 나왔든 이건 분명히 현금은 들어왔다는 이야기가 되는 건데요. 빅테크 쪽으로 큰 물량이 들어왔다는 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글로벌 펀드에 자금이 계속 유입되고 있다고 말 나오고요. 한편으로 생각해봐야 하는 게 지금 계속 금리가 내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달러도 내렸고요. 금리가 내리는 이유는 중국에서 달러가 계속 유입이 되고 있고 중국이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것을 우려해서 그 돈으로 계속 미국 십 년물 국채를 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에서 금리를 올릴 것을 대비하면서 앞으로 계속 신흥시장에서는 미국의 국채를 사들일 거고요. 그러면 우리는 금리 하락으로 인해 빅테크주들이 계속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반대로 생각하면 빅테크주들 위주로 해서 아주 좋은 회사들이 상승 여력을 가진 상황에서 중소형주나 잡주들을 매수하려는 매수세가 굉장히 줄어들 거예요. 빅테크주들이 비싸기도 하고 고점 다가오면서 물릴까봐 못 사잖아요. 근데 지금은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살 수 있는 자신감을 계속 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고점을 탈환하지 못한 빅테크주들은 아주 메리트가 있다고 해서 새로운 매수세가 들어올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러면 사람들이 빅테크주가 좋다 해서 지금까지도 많이 매수를 해왔는데, 저 같은 경우도 페이팔, 스퀘어, 페이스북, 그리고 애플까지 원래 가지고 있는 종목이지만 새 진입을 해놓은 상태니까요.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빅테크 사느라 돈을 쓰고 있는데 증시에서 빅테크 더 오른다는 자신감을 주니 더 사고 싶어지겠죠. 그러면 그 돈을 어딘가에서 끌어와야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게 중소형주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밈주식 급락할 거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는 거고요. 원래 밈주식은 급등도 하고 급락도 하지만 밈주식의 모습이 성장주 쪽에서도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도 나와요. 그러니까 성장주는 많이 올라갈 것이고 밈주식처럼 움직여도 튼튼한 기업은 명분이 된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친구 따라 강남 간다 하잖아요. 엔비디아 저렇게 많이 올랐는데 엔비디아만 보고 있을 게 아니라 빨리 따라갈 종목을 찾아야겠죠. 지난 영상에서 매수해도 좋겠다 해서 알려드린 종목들 빼고 다 많이 올랐죠. 지금은 애플이 굉장히 눈에 들어옵니다. 아직 애플은 고점을 탈환도 하지 못했고 지금 겨우 박스권 상승을 금요일에 깨고 올라온 상태입니다.
애플은 과거에 박스권을 깨고 올라섰다가 다시 내려온 경우가 있어서 고점에 올라섰을 때 어떤 증시 상황을 하고 있을지를 봐야 하지만 지금의 애플은 고점을 뚫고 지나갈 수 있는 증시의 상황을 만난 듯하여 매수하기 좋은 종목을 하나 말씀드리면 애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고점을 탈환한다 해서 다음 주에 당장 혹은 다음 주 그럴 수도 있지만 이 종목 누가 좋대 오른다고 해서 매수했는데 당장 안 오른다고 힘들어하고 또 내려서 힘들어하는 주린이는 탈출하셔야 합니다. 고점 가면 흔들릴 수 있는 건 당연한 거라 멘탈 잡고 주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애플은 지금 올지 모르겠지만 백삼십오 불이 아주 좋은 멘탈선 되겠고요. 소량 접근하고 멘탈 잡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백삼십팔 불 부근도 괜찮은 자리라 생각이 듭니다. 플랜을 짜세요. 백삼십오 불에 올 것 같으니 그때 사자. 지금은 조금만 사고 안 오면 나중에 살 기회 올 테니 사면 되고, 아니면 그래 정말 좋은 기업이야 하면서 그냥 이 기업을 믿는다 하면 추격 매수도 할 수 있는 거고요. 플랜을 만드세요. 그리고 플랜이 흐트러지면 후회하지 마시고 다시 플랜을 만드시면 됩니다. 플랜도 혼자 못 만들어요. 교육과 훈련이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마지막 애플의 굉장한 중요한 부분은 백이십오 불과 백이십 불 부근입니다. 이 지점은 다시 오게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봐야 하는 부분이 계속 성장주와 가치주 어디로 움직일지 고민을 많이 하는 시점이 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에스앤피 오백이 제시된 평균이 사천사백 정도인데 여기서 더 올라갈까 하면서 투자자들이 고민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앞에서 말씀드린 애플이 고점을 탈환할 수 있는 증시 상황을 만들어 주는지를 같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주식에서는 종목만 보면 안 되고 지수를 계속 와치를 하면서 주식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에서 애플은 나스닥인데요 라고 하시면 안 돼요. 금요일 연준 인사 발언도 있었는데요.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는 연말이나 내년 초에 테이퍼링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완전 고용까지는 거리가 멀어서 금리 인상은 신중해야 한다라는 말도 해줬어요. 그리고 중국주 많이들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한동안 많이 내려서 걱정하게 만드는 종목 중에 하나가 중국주라 생각이 듭니다. 우선 바바도 갭상에서 이제 올라가나 했는데 하락하고, 지난주에도 갭상에서 진짜 이번에 상승하나 했더니 목요일 금요일에 하락해주고, 왜 이러는 걸까요? 그래도 니오나 샤오팽은 꽤나 올라줬어요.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바바나 바이두는 더 내려갈 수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횡보가 길어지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식의 움직임은 하늘이 하는 것이라 알 수는 없지만 우선 소량 접근해 놓는 부분은 맞습니다. 근데 바바나 바이두는 더 하락할 거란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제가 중국주를 싫어하거나 매수하지 말라는 부분은 절대 없지만 중국주 말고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 많습니다. 중국주들 말이 너무 많아요. 찌라시도 많고요. 이번에 중국 공산당 백 주년이라 해서 쭉쭉 오르길래 우스갯소리로 중국 공산당 이백 주년 오면 중국주 사라고 이야기해주자 라고 했었는데 내리니까 약간 어이가 없었어요. 우선 저는 매수는 하지 말라는 부분은 아니지만 너무 중국주에 집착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도 바바 멘탈선을 잡으면 이백오 불 밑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증시에 문제가 있을 수 있거나 증시에 문제가 없다면 그냥 넓게는 중국주, 작게는 바바의 문제가 생긴 게 될 수 있는 자리가 되겠고요. 올라서 주어야 하는 자리는 이백삼십 불, 이 자리는 외우시면 좋습니다. 단기 멘탈은 이백십이 불 삼십 전 부근 되겠습니다. 바이두입니다. 바이두는 올라서야 하는 자리는 이백십 불 부근, 올라서면 더 상승을 하겠다는 힌트를 주는 것이 되겠고요. 아래로는 백팔십오 불 부근 멘탈선 되겠습니다. 더 중요한 자리는 아래에 있지만 우선 거기에는 가지 않았으면 좋겠고 하락이 시작되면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더 올라갈 수 있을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멘탈 잡아드립니다. 우선 테슬라는 육백육십칠 불 오십 전 부근만 지켜준다면 긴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따라오는 보조지표들도 금요일에 음봉으로 끝내긴 했지만 아직 하락 전환된 부분이 아니라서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위로는 육백구십팔 불 부근 위로 올라서줘야 하고요. 하락 전환으로 돌아서기에는 아직 아래 깨고 내려가야 하는 벽이 많기에 당장 쉬운 부분은 아닌 듯 하니 단기적으로 육백육십칠 불 오십 부근 밑으로 내려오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갭이 채워지는 구간은 약 육백오십칠 불 부근이니 주가가 거기 밑으로 내려가면 바로 하락 전환은 되는 건 아니지만 하락 전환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만약 그 자리에서 튀어오름이 강하다면 지금으로서는 더 주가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니 그 부분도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육백오십칠 불 부근이 좋은 매수 자리가 될 수도 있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월요일도 미증시는 쉬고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부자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